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등록 이천이십 년식 제네시스 G G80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전자식 사륜구동이 되는 H트랙을 추가한 차량인데요. 다크그레이 외관에 내장재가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베이지색 내장재가 적용된 G G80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 타입은 에이치아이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형부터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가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옵션을 굳이 선택하지 않아도 옵션에 대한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지만 보험 이력이 단 한 건도 없는 카히스토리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인데요. 전자식 사륜이 적용되어 있어 겨울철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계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선택해도 좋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먼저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반대편 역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남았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지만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자, 이렇게 내장재가 화사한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는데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오천오백칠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블루투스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아쉽게도 하나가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좀 낮다 보니까 사용감도 그만큼 적은 느낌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아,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뒤쪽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뒷좌석 공간을 조금 더 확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아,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요. 담배 핀 흔적이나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랜만에 베이지색 내장재가 적용된 G80 차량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신형으로 바뀌기 전 마지막 연식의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오일 체크만 한번 하시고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